저는 다 모를지도 몰라요.
<laughs> 좋습니다. 왜냐면은 스타는 스타가 알아본다고요.
음, 그러면.
그리고 워낙 또 제작자로서 또 왕성 활동하셨기 때문에 진짜 이십일 세기 스타 오늘 한번
음.
네네.
예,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블랙핑크 대 트와이스입니다. 자, 자, 여기 고르시면 돼요.
자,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.
블랙핑크.
블랙핑크.
블랙핑크. 자, 블랙핑크 갑니다. 이 조 송가인 트롯, 송가인 대 홍진영, 홍진영.
송가인. 홍진영 나왔습니다.
자, 아, 어려워요, 어려워요.
어,
송가인 대 홍진영.
자, 어려워요.
아,
그냥 가는 대로 생각하시면 생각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.
네, 송가인 가겠습니다.
송가인.
송가인, 아, 홍진영 오네요.
네.
네. 자, 삼 조.
자, 삼 조 갑니다.
삼 조. 베리베리. 있지?
아, 여기서부터 좀 모릅니다.
네네. <laughs> 자, 지금.
아시겠어요?
베리베리.
아, 베리베리? 어, 여자 아니고요?
아, 베리베리로 가겠습니다.
네.
있지보다 베리베리로 가요. 자, 좋습니다. 베리베리. 자, 사 조 갑니다. 아, 이거 조이현 씨.
아,
같이 하시죠? 프로그램.
조이현.
이 친구는 모 프로그램에서 같이 하시는 친구죠?
네, 네. 조이현 씨.
네, 그리고 워낙 뭐 아이유 뭐 여신이죠?
아이유.
아, 전 조이현 씨로 가겠습니다.
아, 역시 친분.
팔은 안 어긋는다.
네, 좋습니다.
네.
사 조 조이현, 오 조 갑니다.
오 조 갑니다.
자, 세븐틴, 오마이걸, 오마이걸,
아, 많다.
오마이걸.
오마이걸 갑니다. 오마이걸. 자, 오 조.
알아요? 오마이걸 누군지 아세요?
아, 오마이걸 노래 들어본 것 같아요.
아, 불러보세요, 그럼요.
아, 들어본 것 같아요.
아, 불러주시기 어려운
아, 죄송해요.
너무 깊게 가지 말자고.
<laughs> 네.
네?
육 조 갑니다. 육 조.
자, 강다니엘.
강다니엘.
아, 임영웅.
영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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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웅. 자, 누굴까요?
자, 강다니엘 대 임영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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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영웅 갑니다. 육 조 임영웅.
네. 자, 칠 조 가볼까요?
자, 칠 조.
아, 비티에스.
아시죠?
자, 비티에스.
아, 비티에스 아시죠? 네. 네. 다음은 엑소.
엑소.
어, 비티에스로 하겠습니다.
비티에스.
비티에스.
좋습니다.
자, 마지막 조 넘어왔습니다.
팔 조. 나태주.
나태주, 이찬원.
이찬원.
자, 나태주 대 이찬원.
이찬원.
나태주로 하겠습니다.
나태주.
어, 그래요? 나태주. 좋,
자, 이제 그러면 팔 강 올라가네요.
좁혀졌어요. 네. 팔 강 가볼까요?
팔 강, 십육 강에서.
네.
자,
블랙핑크 대 송가인.
송가인.
아, 블랙핑크 하겠습니다.
아,
자, 베리베리 대 조이현 갑니다.
조이현 하겠습니다.
오마이걸 대 임영웅.
임영웅.
자, 오마이걸
오마이걸 대 임영웅 나왔습니다.
네, 임영웅 하겠습니다.
임영웅, 네.
임영웅.
비티에스 대 나태주.
비티에스 하겠습니다.
오케이, 비티에스.
아, 비티에스 같습니다.
블랙핑크 하겠습니다.
임영웅 대 비티에스, 비티에스 대 임영웅.
네, 비티에스 할게요.
좋습니다.
야, 그러면 처음에 애초에 그 꼽았던 블랙핑크하고 비티에스가 지금 결승에 올라왔어요.
네, 네, 네.
음, 비티에스냐, 블랙핑크냐?
저 같으면 냉정하게 비티에스 갑니다.
비티에스?
예.
자, 그러면 김범룡 씨의 마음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일 세기 진짜 찐 스타는 누구? 블랙핑크 대 비티에스. 선택은요?
아, 선택은,
선택은요?
아, 선택은 블랙핑크로 하겠습니다.
오!
<laughs> 일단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이야, 그러니까.
일단, 일단요. 네, 일단요. 이유에 대해서 듣고 싶어요. 네.
비티에스 음악은 너무 훌륭한데
네.
네.
더 글로벌한 것 같고요.
음.
어, 블랙핑크 음악은 좀 뽕끼가 있어요. 좀 뭔가가
뽕끼가?
아,
아, 약간 오리엔탈적인 면이 조금씩 있고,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리듬이 마, 많이 해요.
음.
블랙핑크가.
와.
네, 그런 점에서 뭔가가 모르지만 저한테 많이 와닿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좀 어, 저한테는 취향이 더 맞는 것 같아요.
제가 이걸 보다가 갑자기 생각이, 생각이 났는데, 이 후배들 중에서 혹시 만약에 앞으로 작업을 같이 해보고 싶은 후배가 있다면?
네, 네.
음.
임영웅 씨 같은 경우도 저 하고 싶어요, 사실.
네.
어, 좋은 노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, 블랙핑크나 비티에스 쪽은 아니십니까?
대세와 같이 손을 잡고. <laughs> 네.
그쪽은 내가 받아야 돼요. <laughs> 조금만 도와줘.
네.